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2024 승무패 57회 UEFA 네이션스리그 14경기입니다. 3일 간격으로 승무패가 있어 시간도 촉박하고 밤새 유럽을 다 돌아다니느라 피곤하기도 하네요. 지난 56회차는 역배 2개, 중배 5개로 다수판 2월이 되었는데요. 1, 2등 당첨자가 없는 진짜 이변 개수에 비해 이변을 예상할 수 없는 매치에서의 이변들이 여러 개 나오며 몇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회차가 되었는데요. 3등 22분이 1200여만 원의 당첨금을 받으셨고 4등도 600여만 원의 당첨금이 나왔습니다. 1번 매치 호주의 홈 패배와 한국의 홈 무승부로 거의 2월이 유력했었는데요. 카타르의 역전패로 카운터 펀치를 맞으며 2등 당첨자도 없는 극한의 회차가 되었습니다. 이번 회차는 네이션스리그 14경기인데요. UEFA는 전력에 따라 4개 그룹으로 나눈 리그 A 5경기, 리그 B 4경기, 리그 C 3경기, 리그 D 2경기로 네이션스 뷔페 회차가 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2월과 독식이 연속되고 있고 이번 회차 역시 2월로 대박이 될 회차입니다. 뭉딴픽의 본인픽 4-5개를 잘 선택하셔서 대박의 행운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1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리그 D 2조 피파 랭킹 152위 몰도바와 172위 몰타의 매치입니다. 몰도바는 직전 우크라이나와의 홈 경기에서 4대0으로 패하며 최근 1승 2무 2패를 하고 있고, 몰타는 직전 그리스와의 홈 경기에서 2대0으로 패하며 최근 2무 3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2016년 친선 경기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했던 상성이 있고, 이번 배당은 1.73 대 4.98로 몰도바의 우세를 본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양팀 빅리그에 뛰는 이름 있는 선수는 없고 랭킹에서 보듯이 축구 변방인 팀들입니다. 지난 회차 엄청난 이변들이 있어 전력 분석에 대한 잠시 생각을 하게 하는데요. 이변 경기들의 공통점은 강팀이 골운이 없고 여러 번의 기회에서 신들린 듯 그날 골키퍼가 칼춤을 추게 되면 지난 회차들처럼 이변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현재의 배당이나 피파 랭킹 등에서 몰도바가 우세해 보이는데 상성도 8년 전의 상성이고 그나마 러시아에서 독립한 몰도바가 축구 역사에서도 앞서는데 몰타는 유로 예선 통산 성적이 4승 13무 94패라는 처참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끔 강팀들과의 이변도 만들어내는 몰도바라 홈경기 이점도 있어 몰도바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리그 B 2조 피파 랭킹 58위 아일랜드와 4위 잉글랜드의 매치입니다. 아일랜드는 직전 포르투갈 원정에서 3대0으로 패하며 최근 1승 2무 2패를 하고 있고, 잉글랜드는 직전 스페인과의 원정 경기에서 2대1로 패하며 최근 2승 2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2020년 친선 경기에서 잉글랜드 홈에서 3대0으로 잉글랜드가 승리했고, 이번 배당은 6.87대 1.48로 잉글랜드의 우세를 본 큰 차이의 역배당입니다. 아일랜드에는 알만한 선수로는 브라이튼의 에반 퍼거슨, 입스위치의 오그베네와 토트넘 출신 울버햄턴의 맷 도어티 정도인데 잉글랜드의 스쿼드는 화려합니다. 해리케인, 주드 벨링엄, 데클란 라이스, 필 포든 등 비교가 안되는 스쿼드이고요. 긴 설명이 필요 없을 매치이고 이동거리도 멀지 않아 한일전과 같은 라이벌 의식이 얼마나 경기에 영향을 줄지 모르겠으나 정신력으로만 감당하기에는 전력 차이가 너무 커 보입니다. 아일랜드의 단통패를 추천합니다. 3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리그 B 1조 피파 랭킹 72 조지아와 47위 체코의 매치입니다. 조지아는 직전 스페인 원정에서 4대1로 패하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하고 있고, 체코는 직전 튀르키예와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패하며 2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2024 유로 조지아의 홈 경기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했고, 이번 배당은 3.17 대 2.23으로 체코의 우세를 본 역배당입니다. 조지아에는 나폴리의 크바라츠헬리아와 발렌시아의 골키퍼로 다음 시즌 리버풀에 합류할 마마르다 슈빌리 등이 있고, 체코에는 웨스트햄의 수어책, 레버쿠젠의 파트리크 쉬크 등이 있습니다. 팽팽한 양팀의 전력인데요. 크바라츠헬리아 한 명으로 조지아의 전력이 크게 상승하며 유럽 중위권까지 도약했는데 체코는 과거의 명성에 비해 많이 하락한 상황입니다. 직전 유로 24 맞대결을 보면 3-5-2와 3-4-2 포메로 맞섰는데 점유율에서도 45대 55로 원정팀 체코가 앞섰는데요.
눈에 띄는 것은 조지아의 슈빌리 골키퍼의 슈퍼세이브가 10차례나 있으며 MOM을 받으며 무승부의 1등 공신이 되었었습니다. 그렇다고 조지아가 일방적으로 밀리지는 않았고 기회가 서너 차례 있었는데요. 핸들링 파울로 얻은 PK로 선취골을 넣으며 선전했던 경기였습니다. 조지아의 홈에서 열리는 경기로 무를 바치고 승패를 나눠야 할 매치인데요. 2회 연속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를 기대하기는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조지아의 무와 패를 추천합니다. 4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리그 C 4조 피파 랭킹 97위 아르메니아와 137위 라트비아의 매치입니다. 아르메니아는 직전 카자흐스탄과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하며 4연패를 끊었고요. 라트비아는 직전 리히텐슈타인과의 홈 경기에서 1대1로 비기며 3연패 후 2연속 무승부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1승 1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1.69 대 5.10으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양팀의 빅리그 선수는 없고 라트비아의 K리그1 대전 하나에서 구택으로 등록해 활동하는 구투코프스키스가 투톱의 공격수로 뛰고 있습니다. 직전 2023년 유로에서 맞대결을 보면 아르메니아가 원정에서 60대 40으로 볼 점유율이나 모든 스탯에서 앞섰고 후반 52분경 라트비아의 퇴장까지 있었지만 세트피스에서 추가골을 먹으며 2대0으로 패했는데요. 홈 경기라서인지 4-2-3-1 폼에서 전방 압박을 하며 라인을 높게 끌어올리는 모습이었는데 과연 원정에서까지 그런 전략과 용기가 있을지는 의문이고요. 설욕전이 될 아르메니아로서는 초반부터 밀어붙일 것으로 보여 마무리만 된다면 무난히 아르메니아가 승리할 경기라는 생각입니다. 아르메니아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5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리그 A 3조 피파 랭킹 13위 독일과 31위 헝가리의 매치입니다. 독일은 직전 스페인 원정에서 2대1로 패하며 최근 3승 1무 1패를 하고 9경기 만에 패했고요. 헝가리는 스코틀랜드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2승 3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1승 2무 1패로 대등한데 배당은 1.28 대 10.16으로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독일의 스쿼드도 화려한데요. 카이 하베르츠, 자말 무시알라, 르로이 자네, 귄도안, 키미히 등이 있고 헝가리에는 도미닉 소보슬라이 정도가 눈에 띄고 울산 현대에서 뛰었던 마틴 아담이 있습니다. 한때 일본과의 친선전에서도 대패하며 하락세를 걷던 독일은 한지 플릭 감독을 해임하고 나겔스만 선임 후 선굵은 축구와 함께 파이널 서드에서 짧게 끊어가는 패스들이 많아지며 결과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직전 헝가리와의 맞대결을 보면 월등한 볼 점유율과 공격으로 일방적인 경기를 했는데 심판의 오심독도 있었던 경기로 보여지는데 현재 스트라이커 카이 하베르츠가 있지만 그렇게 강력하다는 생각까지는 들지 않습니다. 이번 매치 역시 공격적인 독일이 홈에서 일방적으로 밀어붙일 것으로 보이는데 5백을 쓸 헝가리를 맞아 얼만큼 마무리 능력을 보일지가 관건입니다. 독일의 승과무를 추천합니다. 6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리그 B 1조 피파 랭킹 25위 우크라이나와 66위 알바니아의 매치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직전 벨기에와의 홈 경기에서 0대0 무승부를 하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했고 알바니아는 스페인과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패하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2016년과 18년 친선 경기에서 1승 1패로 대등하고 이번 배당은 1.77대 4.82로 우크라이나의 우세를 본 정배당입니다. 우크라이나에는 AS 로마의 도브빅, 아스널의 진첸코, 지로나의 치앙코, 첼시의 무드리크, 에버튼의 미콜렌코 등이 있고 알바니아에는 아르만드 브로야가 있고 K리그1 광주의 아사니가 유로 24에는 괜찮은 활약을 했었는데요. 이번 네이션스리그 차출은 아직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번 매치는 우크라이나가 전시 상황이라 중립지역인 체코에서 경기를 해서 홈 어드밴티지는 크지 않습니다. 오래전 상성이라 의미는 없어 보이고 최근의 흐름으로는 우크라이나가 비록 중립 경기장이기는 하나 우세해 보이는 전력으로 우크라이나의 패까지는 없을 매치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승과 무를 추천합니다. 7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리그 B 2조 피파 랭킹 54위 그리스와 63위 핀란드의 매치입니다. 그리스는 직전 몰타 원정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2승 2무 1패를 했고 핀란드는 직전 스코틀랜드 원정에서 2대2 무승부를 하며 2연패를 끊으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2018-19년에 네이션스리그와 유로 예선에서 2승 2패로 대등하고 이번 배당은 1.68대 5.33으로 정배당을 주었습니다. 양팀 눈에 띄는 선수는 없고요. 5년 전 상성이 최근인 양팀인데 최근 선수들의 스쿼드가 국대 성적의 흐름을 간접 비교해보면 그리스가 조금 앞서 있는 걸로 보이고요. 프랑스와의 무승부나 독일, 네덜란드와의 매치에서 비록 한 점차 패배였지만 강팀들을 상대로 나름 경기력이 좋았고, 핀란드는 포르투갈이나 덴마크에 패한 것도 있지만 카자흐스탄이나 스코틀랜드와의 경기들에서도 무승부와 패를 하며 기복이 있는 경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스는 유럽 중위권 팀들도 버거워하는 모습에서 그리스의 약 우세가 보입니다. 홈인 그리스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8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리그 C 3조 피파 랭킹 84위 룩셈부르크와 99위 벨라루스의 매치입니다. 룩셈부르크는 직전 네이션스 조별리그 1차전 북아일랜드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하며 2연승 후 4연패를 하고 있고, 벨라루스는 네이션스리그 1차전 불가리아와의 홈 경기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최근 2무 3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2018년 네이션스 리그에서 2승으로 벨라루스가 우세한데 배당은 1.72대 4.99로 룩셈부르크의 우세를 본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룩셈부르크에는 마인츠의 바에이로, 쾰른의 올레센 등의 눈에 띄는 선수가 있고 벨라루스에는 없습니다. 룩셈부르크는 직전 북아일랜드전을 보면 3-4-1-2로 3백과 5백을 쓰지만 수비 대형이 자주 무너지며 전반 16분 만에 두 골을 내주며 패했는데요. 상대 공격진의 공간을 자주 내주고 데인마크에서도 불안함을 보였습니다. 벨라루스는 직전 불가리아와 홈 경기 아닌 홈 경기를 치렀는데요. 피파의 제재로 중립지역 무관중 경기로 고전을 했지만 불가리아의 72분 경고누적 퇴장으로 수적 우세로 골문을 지켜내며 운이 따른 무승부를 했습니다. 룩셈부르크가 공격이나 수비에 모두 문제가 노출되었고 수비력에서는 벨라루스의 포백이 불가리아의 공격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걸 감안해보면 공방전이 될 경기인데요. 벨라루스의 역습 한방이 결과를 낼 수 있는 매치라는 생각입니다. 룩셈부르크의 단통패를 추천합니다. 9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리그 A 4조 피파 랭킹 21위 덴마크와 32위 세르비아의 매치입니다. 덴마크는 직전 네이션스리그 1차전 스위스와의 홈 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1승 3무 1패를 하고 있고, 세르비아는 직전 스페인과의 홈 경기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했고 최근 1승 3무 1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1승 1무로 덴마크가 앞서 있고 배당도 1.73 대 4.82로 차이가 나는 정배당입니다. 덴마크의 눈에 띄는 선수들로는 중원에 맨유의 에릭센, 공격수 호일룬이 있고 토트넘에서 마르세유로 이적한 호이비에르 등이 있는데요. 세르비아에는 유벤투스의 두산 블라호비치, 풀럼에서 중동으로 넘어간 미트로비치, 밀란의 루카요비치 등이 있습니다. 덴마크는 직전 스위스전을 운이 따른 경기였는데요. 후반 50분에 상대 퇴장 이후 선취골을 넣고 76분 한 명 더 퇴장으로 나가며 9명의 상대를 공략해 호이비에르가 쐐기골까지 넣으며 완승을 했습니다. 세르비아는 직전 스페인전에서 일방적으로 밀렸지만 스페인의 마무리 부실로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소기의 목적은 달성했다고 보여집니다. 덴마크는 경기 감각이 떨어진 에릭센을 3-4-3 3톱 좌측 윙포드로 올리고 중앙에 호이비에르를 중심에 두며 경기를 지배했는데 상대의 수적 열세 이전에도 골문은 열지 못하고 헛심을 쓰는 모습이었는데요. 세르비아의 탄탄한 수비를 뚫어낼지가 관건입니다. 2회 연속 홈에서 치르는 덴마크로서는 경기 스케줄이 유리한 편이고 세르비아는 직전 홈이었지만 스페인의 공격에 시종일관 뛰어다니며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걸로 보여 이번 원정은 쉽지 않겠습니다. 덴마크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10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리그 C 3조 피파 랭킹 82위 불가리아와 74위 북아일랜드의 매치입니다. 불가리아는 네이션스리그 조별리그 1차전 벨라루스 원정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1승 후 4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고, 북아일랜드는 직전 룩셈부르크와의 홈 경기에서 2대0으로 이기며 최근 3승 1무 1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지난 월드컵 예선에서 1승 1무로 불가리아가 앞서 있고 배당도 2.50 대 2.97로 정배당을 주었습니다. 북아일랜드에는 맨유의 조니 에반스가 주장으로 중심을 잡고 있고 불가리아에는 눈에 띄는 선수는 없습니다. 불가리아는 직전 벨라루스전 4-2-3-1 포메로 중립 무관중 경기로 부담없는 원정 경기를 치르며 볼 점유율에서 6대4로 앞서며 밀어붙였지만 기회에서 마무리가 안되고 퇴장까지 당하며 내용은 이겼지만 결과는 무승부로 끝낸 경기였습니다. 북아일랜드는 직전 룩셈부르크와의 홈 경기에서 전반 16분 만에 두 골을 넣으며 일찍 승부를 갈랐는데요. 그 이후 공격에서는 마무리에서 부족함을 보이며 여러 번의 기회를 날리는 모습이었고요.
양팀 결국 마무리에서 결과가 나올 텐데 직전 상대들의 수비력을 고려해보면 퇴장과 상대 수비의 견고함을 비교했을 때 불가리아의 승과 무를 추천합니다. 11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리그 D 1조 피파 랭킹 198위 지브롤터와 199위 리히텐슈타인의 매치입니다. 지브롤터는 직전 안도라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1승 1무 3패를 했고, 리히텐슈타인은 직전 네이션스리그 1차전 산마리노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며 최근 2무 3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1무 1패로 지브롤터가 우세하고 배당도 2.09 대 3.50으로 정배당을 주었고요. 양팀 피파 랭킹답게 눈에 띄는 선수는 없습니다. 이번 회차 예측이 어려운 매치 중에 하나가 되겠는데요. 데이터도 별로 없고 복불복 매치입니다. 도토리 키재기를 해야 하는데 리히텐슈타인의 직전 산마리노전을 보니 왜 리그 D인지 알겠는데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 같은 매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홈이라는 점과 상성에서 앞서 나온 지브롤터이고 리히텐슈타인은 직전 산마리노 원정 후 4일 만에 지브롤터 원정으로 가야 되기에 이동거리가 녹록치 않습니다. 그러나 수비로 내려앉는다면 지브롤터의 공격력이 뚫어낼지도 의문이고요. 그래서 단통으로 맞추기 힘든 매치라는 생각이고요. 지브롤터의 승과 무를 추천합니다. 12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리그 A 1조 피파 랭킹 12위 크로아티아와 28위 폴란드의 매치입니다. 크로아티아는 직전 네이션스리그 1차전 포르투갈 원정에서 2대1로 패하며 최근 1승 2무 2패를 했고, 폴란드는 직전 스코틀랜드 원정에서 3대2로 승리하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없고 배당은 1.70 대 3.87로 정배당이고요. 크로아티아에는 맨시티의 그바르디올, 코바치치, 레알 마드리드의 루카 모드리치 등의 알만한 선수들이 있고, 폴란드에는 바르셀로나의 레반도프스키, 인테르로 이적한 지엘린스키, 빌라의 매트 캐시 등이 있습니다. 3-5-1-1 포메로 중원의 숫자를 많이 두는 크로아티아는 직전 루카 모드리치를 선발로 내세우며 포르투갈에 맞섰지만 전력 차이를 실감하며 2대0으로 완패를 했고요. 폴란드도 3-5-2로 역시 중원의 숫자를 많이 두는 폴란드인데 직전 스코틀랜드전 PK 극장골로 승리하며 운이 따르는 모습이었습니다.
크로아티아의 루카 모드리치와 폴란드의 레반도프스키의 중원과 공격의 맞대결인데요. 두 베테랑의 대결이 볼거리인데 라리가에서도 갈락티코 더비를 많이 치른 두 선수입니다. 2연속 원정 경기인 폴란드로서는 이동에 대한 부담이 분명히 존재하고 지엘린스키를 중심으로 젊은 중원과 모드리치와 마테오의 노련한 중원 맞대결에서 초반 주도권 싸움에서 불꽃 튀는 공방전이 될 걸로 보이는데 홈 어드밴티지까지 있는 크로아티아의 무게추가 좀 기우는 형태입니다. 크로아티아의 승가무를 추천합니다. 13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A 1조 피파 랭킹 8위 포르투갈과 4위 스코틀랜드의 매치입니다. 포르투갈은 직전 네이션스리그 1차전 크로아티아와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하며 최근 2승 2무 1패를 했고, 스코틀랜드는 직전 폴란드와의 홈 경기에서 3대2로 패하며 최근 2무 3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2018년 친선 경기 스코틀랜드 홈에서 3대1로 포르투갈이 승리했었고, 이번 배당도 1.21 대 14.50으로 매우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포르투갈의 핵심 선수로는 맨시티의 베르나르도 실바와 맨유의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중원의 중심으로 두고 디오고 달롯, 첼시로 이적한 페드로 네투, 밀란의 하파엘 레앙, 알 나스르의 호날두 등 선발 11명을 비롯해 서브까지 화려합니다. 스코틀랜드에는 토리노 이적을 앞둔 채 아담스와 나폴리로 이적한 스콧 맥토미니, 빌리 길모어, 빌라의 존 맥긴 등이 있습니다. 포르투갈은 호날두의 900억 골이 터지며 역사의 한 획을 그었고요. 디오고 달롯은 선취골과 자책골을 넣으며 어찌됐든 멀티골을 넣었습니다. 전력의 차이도 크고 포르투갈의 홈에서 벌어지는 경기라 다른 이변은 없을 걸로 예상합니다. 포르투갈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14번 경기 네이션스리그 리그 A 4조 피파 랭킹 15위 스위스와 3위 스페인의 매치입니다. 스위스는 직전 네이션스리그 조별리그 1차전 덴마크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하며 최근 1승 3무 1패를 했고, 스페인은 직전 세르비아 원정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9연승이 끊겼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2무 1패로 스페인이 앞서 있고, 이번 배당은 4.89 대 1.70으로 스페인의 우세를 본 역배당이고요. 스위스에는 맨시티의 아칸지, 뉴캐슬의 파비안 셰어, 모나코의 자카리아, 세비야의 지브릴 소우 등이 있고, 스페인의 스쿼드는 화려한데요. 아스널의 골키퍼 다비드 라야, 토트넘의 포로, 첼시의 쿠쿠렐라, 맨시티의 로드리, 밀란의 모라타, 바르셀로나의 다니 올모, 라민 야말, 소시에다드의 오야르사발, PSG의 아센시오 등이 있습니다.
스위스는 직전 우측 풀백 엘베다와 팀의 중심 그라니트 자카가 퇴장당하며 이번 매치 결장할 걸로 보여 중원과 수비에 큰 공백이 생겼고요. 스페인은 1차전을 비기며 승점 1점에 그치며 다급해졌습니다. 총공세로 스위스의 골문을 노릴 텐데 스위스의 수비를 어떻게 공략해서 뚫어내느냐인데요. 우측 풀백의 공백을 스위스가 어떻게 채우느냐도 관건입니다. 스위스의 단통패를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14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